삼위일체의 이해와 믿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거하여 외쳐 가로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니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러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사에서 십팔 절.
안녕하십니까. 삼위일체에 대해서 자, 일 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삼위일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삼위에 대해 온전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수학 공식 외우듯이 이해하면 안 됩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에서 알려주는 것은 성자의 성육신 계시이고 십팔 절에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 계시입니다. 네. 이때 하나님에 대해 계시된 것이요, 이것을 점진적 계시라고 합니다. 네. 자, 하나님은 자신을 한 번에 다 드러낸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진적으로 드러냈다라는 그러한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자, 삼위는 성부, 성자, 성령을 말하는데, 자, 성자에 대해서 자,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에 대한 온전한 이해가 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